인상학에서 귀는 엄마 뱃속에서 있을 때 얼마나 사랑을 받고 영양을 잘 섭취했느냐를 보여주는 곳입니다. 통상 열네 살까지의 유년 시절을 알려주는 바로미터이기도 합니다. 안녕하세요. 얼굴 읽어주는 여자 김서원입니다. 오늘 영상은 인상학에서 태교 기록카드라고 이야기하는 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어, 우리가 태교란 뱃속의 아기가 잘 자라도록 뱃속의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을 말하는데요. 산모가 임신을 해서 출산할 때까지 모든 것을 조심하고 좋은 생각이나 좋은 음식 아니면 좋은 것만 보고 들으면서 편안한 마음과 건강한 몸뿐만 아니라 언행을 할 때 태아는 정서적, 심리적, 신체적으로 잘 자라기 때문에 태아의 태교가 그만큼 중요한 것입니다. 부모의 좋은 유전자도 중요하지만 태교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다른 부분은 물론이거니와 특히 아기의 이마와 귀는 정말 태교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많은 영향을 받는 것입니다. 이렇게 태교를 잘하면 아기의 머리는 선천적으로 발달을 하는데요. 특히 전두엽인 앞쪽 이마가 되게 둥글둥글하게 엄마 뱃속에서 잘 키워졌다고 보는 것입니다. 뇌와 연관 있는 전두엽이 발달한 아이는 이해력이나 판단력, 기억력 등이 좋아서 공부를 잘 할 뿐만 아니라 창의력이 좋아서 여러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게 됩니다. 그래서 인상학에서도 이마를 봤을 때 이마가 약간 이렇게 간을 엎어놓은 것 같이 나와 있는 이마가 우리가 좋은 이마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마를 두고 세상을 움직이는 원동력이라고 하는데, 국가를 움직이고 세상을 지배하는 세계적인 인물들의 이마는 한결같이 되게 둥글고 넓고 깨끗한, 그야말로 훤칠하게 잘 생겼습니다. 그렇다면 귀는 십사 세까지 보는데, 귀는 엄마 뱃속에서 자리 잡고 있는 태아의 모습과 너무나 비슷합니다. 귀를 통해서 부모에게서 타고난 덕을 본다고 하였는데, 놀랍게도 뱃속에 있는 태아의 모습과 귀가 너무 닮아 있습니다. 태아의 머리는 귓볼에 해당이 되고 귀의 생김새 또한 어머니가 임신을 했을 때 얼마만큼 태중 환경에 따라서 많이 좌우가 됩니다. 귀가 잘생기고 못생기고는 엄마가 아기를 가졌을 때의 환경에 따라서 크게 좌우가 되는데요. 귀는 부모의 유전적인 인자를 제일 맞는, 많이 받는 곳입니다. 여자가 임신을 했을 때 남편이나 주위의 사람들로부터 어, 되게 대접을 많이 받으면 아이의 귓바퀴가 예쁘게 만들어지고 또한 여기에 연골 조직이 바르게 붙습니다. 그러나 가족이 되게 무심하거나 경제적인 고통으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면 아이 귀가 예쁘게 형성되지 않습니다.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잘 먹고 편안하게 임신 기간을 보낸다면 태아의 귀의 모양이 예쁘게 자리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귀를 태교 기록카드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십사 세까지의 유년 시절의 가정환경을 볼 때 귀를 보면 어렸을 때 고생을 하고 자란 사람은 귀의 모양이 그리 잘생기지 못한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자식을 키울 때나 부모나 아니면 선생님들 아니면 직장 상사 등 윗사람들의 말을 잘 듣고 모범적으로 사는 사람들의 귀를 보면 대체적으로 귀가 되게 예쁘고 반듯하고 단정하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배우자를 선택할 때나 면접을 볼 때 가정교육을 잘 받아서 윗사람을 알아보고 예의 바른 반듯한 사람인지 조직생활이나 결혼생활을 잘 할 수 있는지를 보고 싶으면 귀의 생김새를 보면 많은 도움이 된다고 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태교는 운명을 결정짓게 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물론 살면서 좋아지는 부분도 많지만 기왕 태교를 통해서 유아 시절의 가정교육을 통해서 자녀도 부모도 편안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다면 태교의 정성을 가지고 집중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일생일대에 막중한 보험을 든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 아직 결혼을 안 하신 어, 이십, 삼십 대, 사십 대까지의 미혼 여성이 있다면 나중에 결혼을 하시고 어, 태교에 정말 신경을 많이 써야지만이 정말 아이기가 반듯하게 자라날 수가 있습니다. 이해창 전 총리나 김연아 선수의 귀를 보면 인상학적으로 귀가 잘생겼는데요. 귀태가 둥그렇게 귀를 감싸고 있고 연골이 그 안에서 반듯하게 형성되면서 귓볼이 도톰하게 붙은 귀입니다. 이런 귀는 가정환경과 가문이 좋고 가정교육을 잘 받, 사람으로 건강하며 마음의 여유가 있어서 일을 계획해서 잘 해내면서 가정을 잘 지키고 조직에서도 성실하게 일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또한 중국 여배우 판빙빙의 귀를 보면 귀가 이렇게 바깥으로 중간이 외곽으로 이렇게 튀어나온 귀를 볼 수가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 이런 귀를 가지고 있는 분이 계시다면 이런 귀는 호기심이 되게 왕성하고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창의적인 사람으로서 개성이 강하고 튀는 성격이어서 조직 생활보다는 표현력을 발휘하는 연예인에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드라마를 보시면서 이렇게 보면 연, 우리나라 연예인 중에 특히 연기를 하는 배우들을 보면 이렇게 귀가 외곽으로 튀어나온 사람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진타오 중국 전 주석의 귀를 보면 귓볼이 이렇게 작은 칼귀인데요. 옛날에는 이런 귀를 성격이 되게 급해서 좋은 귀로 보지 않았으나 지금 시, 시대에는 요즘은 일을 미루지 않고 신속하게 처리하여 좋게 보는 귀입니다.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뛰어나고 일을 잘하면서 순발력이 있어서 시대의 흐름을 빨리 읽고 변화를 주도하는 능력이 뛰어난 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귀가 있으나 귀는 유년 시절에 해당하는 상이기 때문에 잘생겼다고 해서 말년까지 성공을 보장하거나 운을 보는 자리는 아니지만 귀의 모양으로 가정교육을 잘 받았는지와 성품을 알 수도 있고 귀 모양에 따라서 성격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얼굴 읽어주는 여자였습니다.